커피의 모든 것. 알리에서 찾으세요. 이 커피 distributor는 정말 멋지죠? 스테인레스 스틸 기반의 천연 목재 상단 뚜껑으로 만들어져서 부드럽고 컴팩트하고 인체 공학적 손잡이는 편안하고 견고해요. 높이도 조절 가능해서 다양한 추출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어요. 레이저 인쇄 높이 눈금이 있어서 정확하게 조절할 수 있고 분해해서 청소도 쉬워요. 이 제품은 품질과 편의성을 모두 잡은 완벽한 바리스타 액세서리예요. 또한 배송도 빠르고 설명대로 정확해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이 커피 distributor로 커피를 내릴 때 더 맛있는 커피를 즐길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파라곤 드립 필터용 커피 스탠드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커피 스탠드는 핸드 브루잉 커피를 즐기는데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캠핑이나 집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 주트리웨 브랜드 제품으로 퀄리티도 좋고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 이 제품은 포켓 사이즈로 가볍고 휴대하기 편해서 여행이나 야외 활동에도 딱이에요. 멀티도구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서 정말 실용적이에요. 커피를 즐기는 모든 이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 커피컵 엠에이치더블유 쓰리 비옴비이알 에스프레소 머그잔 정말 멋지죠? 이 컵으로 에스프레소를 즐기면서 진정한 바리스타 라테 아트를 즐길 수 있어요. 내구성이 뛰어나고 색상도 정말 순수해서 만족스러울 거예요. 그리고 무게감 있는 소재로 퀄리티 또한 뛰어나요. 포장도 꼼꼼하게 되어 있고 배송도 빠르답니다. 제품을 받아보면 어떤 흠집도 없이 완벽하게 포장되어 있어요. 품질이 정말 좋아서 만족스러워요. 이런 제품을 찾고 있었어요. 판매자에게 감사드리고 더 주문할 생각이에요. 이 컵은 정말 아름다워요. 또한 커피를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해요. 이런 좋은 제품을 만나서 정말 행복해요. 이 컵으로 에스프레소를 즐기면서 특별한 시간을 보내보세요.